안녕하세요. 이번에 입학사정관을 통해 카이스트에 입학하게 된 김희석이라고 합니다. 예, 차길영 선생님은 저한테 카이스트 선배이시기도 한데요. 선생님한테는 수학을 한 삼 년 정도 배운 것 같아요. 수업을 듣기 전부터 사람들이 너무 차길영 선생님 수학 수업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소문을 많이 듣고 있었는데, 그래서인지 저는 그 수업을 듣기 전에 음, 신뢰가 마-, 신뢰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. 막상 또 들어보니까 그 소문이 날만하더라고 생각했었어요. 일단 수업을 듣는 도중에는 졸음이라는 건 생각할 틈도 없었어요. 선생님이 또 워낙에 센스 있으시고 재밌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그 말솜씨로 또 수학 개념들을 설명한 걸 듣고 있으면 졸 틈도 없었죠. 정말 <laughs> 수업 시간만큼은 푹 빠져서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역시 선생님과는 어, 좀 어려운 문제를 풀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숙제로 풀었던 문제들을 수업 중에 제가 푼 것과 비교해보면서 아, 또 저렇게 이걸 또 여기서 이렇게 쓰네, 또 이, 저렇게 풀 수가 있구나 하면서 친구들과 많이 놀랐던 기억이 많이 있는데요. 풀이 하나하나가 정말 마음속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선생님을 한번 비유해보자면 수학계의 음유시인? <laughs> 네, 그렇게 수업 시간에 얻은 수학적 감각을 제가 카이스트 면접을 볼 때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연습, 연습을, 연습하게 해주신 차길영 선생님은 정말 한마디로 최고예요. 네, 제가 카이스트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차길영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